이번 주 넘버 가격은 개인용달 기준 구입 시 2950에서 3000 이전료 별도입니다. 여기서 이전료 별도라고 하는 말은 넘버 가격에 대한 이전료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 양도인의 차량에 대한 이전료입니다. 바꿔 말해 넘버만 구입한다고 하여도 넘버만 독자적으로 이전되는 것이 아니고 양도인의 영업용 넘버 그리고 자동차까지 이전을 한 후 협회에서 대표증을 발급받아 다시 양도인에게 자가용으로 돌려주고 내가 원하는 차에 영업용 남바를 부착하는 방식이다 보니 딜러와 계약한 개인용달 넘버 가격을 중심으로 이전비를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양도하려는 분의 현재 부착되어 있는 영업용 화물차에 따라 이전료가 책정되는 것입니다. 즉 양도인의 화물차가 새 차면 새 차일수록 2025년 차라고 하면은 취득세가 거의 60만원, 70만원까지 나올 것이고, 또 양도인의 차량이 옛날 차 또는 지금은 단종돼서 없는 다마스나 라보라면은 이전비가 5만원, 10만원 정도밖에 안 나올 것입니다. 따라서 영업용 번호판을 구입할 때는 물론 영업용 넘버 가격을 중심으로 이전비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겠지만 구입자의 입장에서는 어떤 차에 부착되면 얼마가 나오고 또 반대로 또 어떤 차에 부착되어 있으면 얼마가 나오는지 확인하기는 무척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영업용 번호판을 구입할 때는 딜러에게 영업용 번호판 가격을 물어본 후 현재 구입자의 상황을 설명하고 원하는 차에 영업용 넘버를 부착할 때까지의 총 비용 그리고 별도 부담할 항목을 중심으로 견적을 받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차를 계약하여 영업용 넘버를 구입하고 또 신차에 영업용 넘버를 부착한 후 부가세를 환급하는 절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영업용 넘버를 구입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교통안전공단에서 발급하는 화물운송 자격증 취득이 1번입니다. 두 번째, 영업용 번호판 계약, 그리고 신차 출고, 사업자 등록증 발급, 부가세 환급 순으로 하면 됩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인 영업용 번호판 계약, 신차 출고의 수는 신차의 사정이 출고가 잘 될 때는 영업용 번호판을 계약한 후 신차를 계약하고 출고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신차가 두 달, 세 달 이렇게 납기가 길어진 경우에는 신차를 계약하고 차가 나온다고 할 때쯤, 즉 출고 15일이나 10일쯤에 영업용 넘버를 계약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설명을 하든 영업용 번호판 계약이 먼저고 그 다음 신차 출고입니다. 본 딜러를 믿고 계약한 경우에는 신차의 개인용달 넘버 부착은 물론 세무서에 함께 방문하여 사업자 등록증 발급, 그리고 신차의 10%에 해당하는 부가세 환급 절차까지 완벽하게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추후 주소 이전으로 인한 주사무소 변경 시 또는 차량의 노후화 등으로 인해 차량을 새로 교체할 때 설명을 평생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